반갑습니다. 박 대표입니다. 이번 영상 이수페타시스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금일 이수페타시스, 예, 우려보다는 그래도 굉장히 선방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만 삼천삼백 원에 거래가 되면서 이제 강보합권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전일 악재 소식이 있었죠. 그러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제 하락이 제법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부터 해서 그쵸? 약 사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오게 됐는데, 어, 제가 이제 사실, 어, 이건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가 된 거고요. 만약에 금일 하락이 나오게 되면은 그쵸? 제가 이제 전일 찾아뵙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하락이 이제 결과론적으로 나왔다고 하게 되면 그쵸? 제가 이제 걱정하실 필요 없다. 그쵸? 오히려 주워 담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예, 그만큼 금일, 어, 굉장히 많은 선방을 해줬다라고 이제 말씀을 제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좀 하락이 나왔으면, 예, 좀 더 좋았죠. 아무튼 지금 이제 이러한 내용들은 외국인과 기관들의 이러한 움직임을 제가 조금 이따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러한 수급도요, 그쵸? 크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시작을 하게 되면서, 어, 이제 수급이 굉장히 안 좋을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이, 어, 굉장히 좀 괜찮은 거고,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락이 나오게 되면 그때는 오히려 물량을 박 대표가 지금 작성한 대로 그냥 이행만 해주시면 되겠다라고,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큰 차트를 먼저 보죠. 하, 이게 보게 되면, 예, 그동안 정말 많은 상승이 나왔고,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염려하시는 그러한 이제 피크에 대한 이제 우려, 거기다가 이제 오증설에 의한 이러한 지금 유상증자에 대한 이러한 불안감들이 있는데, 오증설에 대한 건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업이 증설을 한다라는 거는 결국엔 수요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이제 기대감이 더 쌓이게 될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제 금일 이제 에이에스엠알에 대한 이러한 실적 악화로 인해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까지 하락이 나왔는데, 그건 제가 조금 이따 이제 기사 보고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 기사, 그쵸? 이 기사 내용에 가서 힌트를 얻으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러한 힌트가 결국에 역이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엔 많은 상승 불러 일으키게 될 거고요. 그쵸? 전고점이 지금 오만 구천칠백 원인데 일단 당연히 전고점을 가뿐히 넘어야 되는 이제 그러한 상황인 거고, 그거에 대한 이제 수급이 받쳐주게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그에 대한 이제 정보, 재료가 확보가 돼야 되겠죠. 이러한 정보로 인해서 전고점 돌파를 하는데 활용이 되게 될 거고요. 다시 한번 이러한 박스권을 만들게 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그쵸? 손절 물량을 받게 되면서 올리게 될 거라는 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결국엔 결과론적으로 상승을 나오게 되면 그때 제가 이 영상을 활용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이수페타시스 주주님들 지금 이게 도대체 언제 상승이 나올까? 그쵸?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답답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하락이 나오게 되면 이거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고민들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전일에 이어서 예, 금일 이제 필라델피아 이러한 하락으로 인해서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제 제가 이렇게 찾아뵙게 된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전에 제가 잠깐 전화번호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일공 오팔삼사에 오오사 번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가격 전략, 그 다음에 시장에서 알려지지 않은 이러한 정보, 이 정보로 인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게 될 텐데요. 정보를 반드시 제가 확인을 하셔라. 그래야지, 그쵸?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수익을 가져가고 정보, 개인들의 장점이 뭡니까? 개인의 장점은 쉽게 들어왔다, 쉽게 빠져나갈 수 있다라는 게 장점입니다. 그쵸? 단점은 뭐예요? 단점은 정보가 없어요. 정보가. 정보가 없다라는 게 단점입니다. 그쵸? 세력의 장점은 뭡니까? 세력. 세력의 장점은 물량을, 그쵸? 매집을 해서 올릴 수 있다라는 자금력이 있어요. 자금력이 있는데, 자금력이 있기 때문에, 그쵸? 맞습니다. 기사나 그 밖의 내용을 활용을 해서 잘, 그쵸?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응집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점은 뭡니까? 단점. 단점은 쉽게 도망가지를 못합니다. 왜? 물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러한 물량들을 사줄 누군가가 필요를 하게 됩니다. 그 누군가가 누구겠습니까? 그쵸? 그쵸? 그 부분을 잘 활용하는데 그러한 내용들을 이러한 정보와 기사를, 그쵸? 활용을 하게 되면서 주가를 올리면 이제 그러한 걸 누구한테 물량을 넘기게 되면서 이제 세력들 물량을 축소를 시키는 이러한 주식의 상승의 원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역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그 역이용, 바로 부족한 정보를 이 박 대표가 채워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쵸? 이 정보 확인을 하셔서 활용을 잘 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번호로 해서 이수페타시스에서 이수페타, 그쵸? 이수화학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페타라고만 작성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우리 이수페타 주주님인 줄 알고 제가 자료 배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국엔 이수페타시스 잠깐의 흔들기는 하겠지만 예, 정말 많은 상승 불러일으키게 될 거니까요. 예, 물량 뺏기지 말고 잘 조절하셔 가지고 목표가까지 잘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제 금일 이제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사-, 이제 금일 이제 상승 나온 종목들을 간단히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대봉 엘에스입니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 사실 이거는요, 더 하락이 나와도 좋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매수밖에 하지를 못한 건데 어, 더 하락 나오면은 이 차 매수로 해서 돌려 나오게 되면 가장 이상적이었습니다. 왜?
어, 제가 이제 다른 영상 이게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대봉 엘에스에서는 어, 세력들이 조금 무서운 그러한 가격 흔들기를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보통 종목 특성이라고 하는데요. 그쵸? 이수페타시스도 같이 연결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수페타시스도 충분히 이와 같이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일 말씀드릴 종목은 대화제약입니다. 대화제약은 금일, 그쵸? 이수페타시스 얼마 전에 제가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로 해서 접근한 것도 있습니다. 이처럼 단타로 대봉 엘에스는요, 금일 오전에 제가 라이브로 찾아뵙고 말씀드렸지만, 그쵸? 라이브 오전 전략 말씀드렸죠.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요. 대봉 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금일 단타가 된다 안 된다? 안 됐습니다. 하지만 대화제약은 단타로 가능했다 안 했다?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급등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화제약은 스윙도 가능했고요. 단타로도 가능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삼십오 퍼센트인데요. 어, 삼십오 퍼센트가 제가 이제 수익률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수익금입니다. 다시 말해서 트레이딩 관점, 지금 일 차 매수가 대비했을 때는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인데 여기선 비중을 늘렸다가 비중 줄였다가 다시 또 비중 늘려갖고 상승이 나오게 된 케이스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시죠? 이수페타시스 트레이딩 관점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와 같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충분히 대화제약처럼 트레이딩 관점으로 인해서 수익률이 아니라 수익금을 키우셔가지고, 그쵸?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예, 다시 이수페타시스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지금 현재 이러한 고점을 찍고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있으면서 다시 한번 이제 방향성을 모색을 하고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금일 필라델피아 오 퍼센트면 진짜 많이 하락 나온 거예요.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그쵸? 이거 조금 이따 이제 보고 말씀드릴 건데, 이 하락 나오게 되면, 그쵸? 걱정하지 마시고 박 대표가 작성한 가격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상담 번호로 해서 페타라고만 예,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다시 한번 기사를 보게 되면서 이수페타시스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보시는 건 바로 필라델피아 반도체로 인해서, 그쵸? 필라델피아 반도체로 지금 지수가 오 퍼센트 이상이 빠졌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위함인데요. 지금 요게 적지 않은 하락이라고 그랬고, 저 역시 그쵸? 오늘 하락이 나올 거라 예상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선방을 해줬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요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요, 결국엔 반도체와 반도체 기업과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그쵸? 제가 지금 무슨 말씀 드렸는지 이해되시나요? 똑같아요. 비슷해요. 이수페타시스랑 비슷해.
지금 차트가 보면 비슷합니다. 약간 차이는 있긴 하지만 비슷합니다. 그리고 금일 엔비디아도 그쵸? 하락이 나왔습니다. 약 오 퍼센트 가까이 이제 하락이 나왔는데요. 예, 결국엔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조금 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러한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부분, 만약에 하락이 나오게 되면 어때요? 그쵸? 깨지는 건데 그때 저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박 대표 도대체 왜 좋다라고 말을 하는 건데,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다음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요 내용 때문에 금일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이 저 시가부터 해서 많이 밀리게 된 거죠. 바로 에이에스엠의 네덜란드 기업인데, 그쵸? 별로 좀 좋지 않은 그러한 상황인 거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 반도체가 뭐 삼성전자, 우리나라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지만 지금 이제 에이아이 기술로 인해서 반도체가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거. 과거에는 그쵸? 삼성전자 파운드리한테 이렇게 맡겼습니다. 맡겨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반도체에 대한 중요성을 국가에서 다들 너도 나도 다 알고 있는 상황이 된 상황입니다. 왜? 에이아이 기술과 제가 전기차 말씀드렸죠. 그쵸? 로봇 다 뭐가 들어갑니까? 반도체가 안 들어갈래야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중요성으로 인해서 국가적으로 다 지금 부각을 시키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풀어야 될 숙제들이 너무나도 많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엔비디아의 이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같이 지금 기대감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로 가지고 자주 찾아뵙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한번 보죠. 지금 반도체 이러한 내용으로 인해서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다 맞는데 제가 이 내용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딴 게 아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티에스엠씨도 이제 하락이 나왔다는 내용인데 이제 요 내용인 거죠. 보면은 이제 미국 정부가 그쵸? 인공지능 반도체 수출 규제 강화를 검토를 했다라는 게 악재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다시 말해서 굉장히 반도체가 중요하다라는 거를 이전보다 더 많이 인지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인 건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역이용을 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미국 당국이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에 대한 투자를 늘리는 중동 페르시아만 국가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 중국의 인공지능 야망을 꺾기 위한 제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뭡니까 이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결론은 반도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작성한 정보를 같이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은 악재로 받아들이고 있지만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중요하니까 지금 이러한 반도체에 대한 규제를 한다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은 굉장히 많은 상승을 불러일으키게 될 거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결국에 단기적으로 좀 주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큰 그림 큰 그림을 보게 되면은 결국엔 많은 상승 보여주게 될 거다라고 박 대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보와 가격이 현재 중요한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박 대표의 주도주가 될 상인가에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너무나도 기대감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하락이 나오게 되면 타점 굉장히 중요하고, 얼마 전에 계속 찾아뵙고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에서 단타로 제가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는 거, 그쵸? 기대감이 굉장히 많은 그런 상황에서 거래대금이 굉장히 조금씩 조금씩 증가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시장에서 많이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까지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타점까지 같이 확인하셔서 수익을 극대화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번호로 페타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금전적인 부담 전혀 없습니다. 다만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상 후반에요, 이제 무료 추천 종목으로 해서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살펴보시고 이제 추가 매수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단타로도 충분히 많은 수익 낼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살펴보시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그 문자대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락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지금 좀 선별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제가 조금 시간적으로만 지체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만 제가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국은 이수페타시스 정말 많은 상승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 전에 잠시 많이 상승이 나왔으니까 쉬어가는 예, 그런 구간이다라고 보시고 제가 또 자주 찾아뵐 테니까요. 세력들한테 물량 털리면 안 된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연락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연락 받으시면 여러분들 자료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자, 보시다시피 좀 더 쉽게 신청하시는 법도 있는데요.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 밑에, 영상 밑에 더보기라는 란이 있습니다. 빨간 네모 박스로 제가 이렇게 쳐놨죠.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요, 옆에 보시게 되면 링크가 이렇게 하나 나옵니다. 이 링크를 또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바로 이제 신청하실 수 있는 이러한 문자란으로 바로 버튼이 뜨니까요. 문의 내용에 신청이라고 작성을 해 주시고 보내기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우리 시청자님들께 항상 수익 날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 자료들 많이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신청하셔서 많이들 받아 가시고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금일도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로 해서 제가 간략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이제 찾아뵙고 리뷰를 금일 말씀드린 종목들 리뷰를 제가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고 예, 빠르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박 대표 두 달 프로젝트는 바로 하루 수익이 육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제가 원래 석 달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진짜 육 퍼센트 매일매일 수익을 나게 되면요, 천만 원, 원금 천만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무려 삼천이백 퍼센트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이 천만 원이 삼억 삼천만 원으로 수익이 바뀌게 되는데, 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심리적으로 너무나도 힘듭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두 달이 가장 좀 적다 해보니까 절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육 퍼센트 수익을 내게 되면 구백이십팔 퍼센트로 해서 천만 원이 약 일억이 만들어지게 되는 이러한 프로젝트로 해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리뷰를 하기 전에 제가 이제 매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딱 두 가지만 일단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금의 이십 퍼센트만, 그래서 내가 내 투자금이 일억이라고 하게 되면 이천만 원으로 제발 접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욕심을 부리는 순간 심리가 흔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계좌 관리라는 얘기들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요. 거기다가 또 뭐가 있습니까? 원칙이라는 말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십 퍼센트에서 욕심을 내게 되면 이러한 구간은 어떻습니까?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억대 트레이더, 억대 트레이더나 많이 이게 이제 주식으로 해서 성공하신 분들 보면 원칙, 계좌 관리 같은 경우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에서 계좌 관리는 제가 이제 주변에 계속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이 많이 이렇게 하다 보시면은 여기 몸소 체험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경험이 이제 늘어나게 되면서 투자 경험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하게 되실 거고요. 원칙은 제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직접 경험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는 단타로 접근하는 거잖아요. 그쵸? 단타기 때문에 삼 퍼센트에서 이상 수익이 나게 되면 분할로 접근은 하되 삼 퍼센트에서 어떻다? 만족하고 나온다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로 해서 우리 주주님들 박 대표가 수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빠르게 금일도 말씀드린 종목들 한번 빠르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금일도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기다가 금일 이제 바로 공부 차원에서 이제 드린 차이, 다시 말해서 단타로 끈을 해도 되고 어떤 종목은 하지 말아야 되는 종목까지 제가 한번 차이를 간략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랩지노믹스 금일 첫 번째로 말씀드린 종목이었고요. 지금 요 구간에서 진입을 했는데요. 이제 가장 제가 원했던 방향성은 바로 요렇게 상승이 나오는 걸 원했습니다. 하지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 지금 더디고요. 그 다음에 다른 종목이 좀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서 요 구간에서 본절로 매도를 하고 나왔고요. 설사 여기서 못했다 하게 되면 여기서는 본절로 매도를 하고 나와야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린 종목 바로 대화제약이었습니다. 대화제약 제가 금일 이제 오전에 저의 전략을 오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대봉 엘에스는 공략하지 말아야 되고 대화제약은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걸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릴 텐데 요 구간에서 이제 진입을 해야 되는 거고, 제가 영상에서 찾아뵀을 때가 이제 이때였죠.
요 구간에서 요렇게 해서 상승을 원했는데 제 예상대로 맞아 떨어졌고요. 그리고 나서 십칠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십칠 퍼센트 상승 나와줬죠. 예, 그러면서 제가 이제 금일 대봉 엘에스와 대화제약 오전에 이제 찾아뵙고 말씀드렸는데 공부 차원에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게 되면요. 제가 이제 오전 라이브 실시간으로 한번 잠깐 제가 오픈을 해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따라 붙으면 안 됩니다. 단타로 따라 붙으면 안 되고 대화제약은 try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그쵸? 이때 한번 진입을 해보는 것도 좋겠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 단타 관점입니다. 그래서 단타 관점으로 대화제약은 접근을 해도 됐었고요. 대봉 엘에스도 제가 금일 오전 아홉 시, 한 열 시 정도에 예, 찾아뵙고 말씀을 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빵빵 터져줘야, 이와 같이 터져줘야 이 구간에서 내려왔을 때 요렇게 되는 모습을 보이고 진입을 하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 두 영상을 시청을 하시게 되면은 단타로 많은 수익 볼 수 있다, 많은 공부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처럼 금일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해서 지금 또 보이는 종목이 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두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랩지노믹스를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대화제약을 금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랩지는 본절에 나왔고요. 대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퍼센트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 매일매일 목표 수익 얼마라고요? 육 퍼센트 수익을 항상 바라보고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수익이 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표 수익이 육 퍼센트고요. 여기서 한 사 퍼센트 수익만 매달 매일매일 난다 하더라도요. 두 달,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 참여하시게 되면은 천만 원이 사천팔백만 원, 그래서 삼백팔십 퍼센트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금일과 같은 경우에는 대화 제약으로 해서 많은 수익이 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지금 육 퍼센트 수익만 낸다 하더라도 매일매일 수익 나게 되면 이 천만 원이 무려 구백이십팔 퍼센트 일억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박 대파, 박 대표의 두 달 프로젝트 어떤 큰 맥락을 이해를 하시고요. 제가 지금 요즘 증시 매-, 많이 어려운데요. 박 대표가 우리 주주님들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이 풀하고 작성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증시가 많이 어렵습니다. 거기다가 변동성까지 많이 좀 심하죠. 예, 변동성도 굉장히 크고요. 거기다가 미국 글로벌 증시까지 예, 좋지 않기 때문에 요즘 이제 매수하게 되면 손실이 많이 난다, 이런 이제 하소연도 많이 하시고, 거기다가 종목 발굴하기가 굉장히 많이 어렵다라고 이렇게 많이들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지금 보실 거는 바로 종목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종목을 발굴을 하게 되는 건데요. 어, 다들 이제 굉장히 많이 바쁘시잖아요. 본업이 있으시고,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시고, 그 다음에 뭐 가정일도 봐야 되고, 근데 추가로 이렇게 어려운 증시에서 수익까지 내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어렵죠. 왜냐하면 증시가 그렇게 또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보시게 되면요, 우리 이제 시청자님들 여러분들의 어 이게 성향에 맞게끔 제가 준비 한번 해보시라고 검색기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뭐 시장 주도주, 당연히 시장 주도주로 해서 아, 오늘의 시장 주도주가 이런 종목이 있었구나 살펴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급등주에 관한 이렇게 눌림 급등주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제 잠깐 보여드릴 거는 박 대표의 급등 단타 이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도주가 될 상인가, 그 다음에 박 대표의 대박 종목, 이렇게 해서 검색기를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이제 박 대표의 급등 단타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쵸? 이러한 종목들을 아침에, 아침에 이제 증시가 시작이 되게 되면 아홉 시죠. 아홉 시에 딱 실시간으로 이렇게 눌러요. 누르게 되면은 한 아홉 시 십 분 정도, 십 분 정도 있게 되면 종목들이 한 오 퍼센트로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확인을 하시고 우리 성향에 맞는 관심이 있었던 종목이었다라고 한다면 거래량을 확인을 하시고 공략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게는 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그러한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도 이렇게 지금 종목이 확인이 됐잖아요. 그래서 종목이 지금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거의 한 삼십 분 전부터 지켜보고 있었던 건데 지금 종목 삼십 퍼센트를 제가 작성을 했네요. 지금 이렇게 종목이 제일 일렉트릭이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계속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짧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도 있고요. 이거는 지금 예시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시청자분들 아홉 시부터 살펴보셔서 짧게 한번 수익 내시는 방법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쁘시니까 항상 증시를 보실 수만은 없단 말이에요. 이제 지금 현재 시간으로 기준으로 해서 딱 검색을 누르면요, 여기 지금 열한 개 종목이 있어요. 아까는 제가 봤을 때는 열다섯 개 종목이었거든요. 보시게 되면 여기 보면 한농화성, 우리바이오 이렇게 오늘 시장 주도주들이 이렇게 보이죠? 보시게 되면 종목들이 다 오늘 많이 올랐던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보시고 시장을 매번 보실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이, 아, 이러한 종목들이 오늘 시장 주도주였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검색기를 제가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검색기 저도요, 저도 초반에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백만 원 주고 구입을 해서 한 개, 한 개당, 한 개당 구입을 해서 저도 이제 몇 개 구입을 해서 여기서 수정을 한 것도 있고요. 제가 직접 만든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검색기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러한 검색기 무료 신청해 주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고요. 예, 상단 전화번호로 해서 공일공 오팔삼사 오오사로 해서 검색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마련해 온 검색기 프로그램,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이제 시청해 주시고요. 다만 좋아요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